안녕하세요. 몰랑이 이야기입니다. 어, 육, 네, 일단, 이름편 잘 봐주세요. 시작! 그래.
있잖아, 내가 가방 속에서 오랫동안 간직하고 있던 이름이 하나 있긴 한데.
응? 뭔데, 뭔데? 말해봐!
뭐냐면, 좋아요, 구독하기, 질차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예! 는 어때?
너무 길잖아!
그러면 이건 어때? 좋아요와 구독하기, 질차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예! 이 번.
그, 야, 너 이것도 길잖아!
어? 그런가? 그럼 이건 어때? 아싸, 아싸, 예! 오나이 가노로.
어, 어, 어. 내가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 뭔데, 뭔데?
뭔데?
뭐냐면, 구독하기와 좋아요, 그 다음에 좋아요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게다가 몰랑이 이야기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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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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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보 많이 많이.
그게 더 긴 것 같은데요.
그런가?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